보다.
투표가 예측됩니다.
아이고.
네, 이번 출구조사는 케이비에스, 엠비씨에서 전해드렸습니다.
와, 근데 서울 사람들 무섭다.
음. 못 쓰겠다, 못 쓰겠어.
네, K터치입니다. 지금부터는 이번 출구조사에서 가장 중요한 자료를 보여드리겠습니다.
야,
응?
서울 사람들이 오십 퍼센트를 안 찍네.
먼저 성별 연령대별 어떤 후보를 더 많이 지지했는지
그래, 뒤통안에 먹을로.
와, 이재명을 오십 퍼센트도 안 찍었어.
보여드리겠습니다. 방금도 설명 잠깐 들으셨는데요. 이재명 후보 이십 대에서 오십 대까지 일 위입니다.
놀라워라.
김문수 후보는 지금 육십 대에서 칠십 대에서 앞 보이고
그런 줄 몰랐네.
엄마 이십 대는 보수를 더 많이 찍었네.
있습니다. 자, 삼십 대 보겠습니다. 삼십 대도 세 시간 전에 어, 성별 나오는데 이거 먼저 그럼 설명을 드릴게요.
무슨 일이야, 젊은이들이.
자, 성별로.
생각이 없네.
네, 그렇게 썼습니다. 이제 날짜를 쓰고요. 이재명 대통령의 첫 방명록 작성하는 방명록은 함께 사는 세상, 국민이 주인인 나라, 국민이 행복한 나라, 국민과 함께 만들겠습니다. 이렇게 작성을 했고요. 바로 대한민국 이십일 대 대통령 이재명.